뭐 다른 의미도 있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알곡이기를 원해서 글을 쓰시는데도 그렇고 또 크리스찬도 그렇고 내가 하나님 앞에 알곡 백성으로 그렇게 앞으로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결단이 이 시간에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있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알곡이면 좋겠다. 그러려고 하면 부단히 기다려야 돼요. 이제 뭐 상 받았다고 해가지고 금방 나는 시인이다, 상 받았다고 해가지고 금방 작가다, 그건 아니거든요. 계속해서 그저 묵묵하게 기다리면서 써보고 또 써보고 또 쓰고 그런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귀한 그런 어떤 문학을 통해서 영광을 돌릴 수가 있고 나 자신도 어떤 거기에서 행복함과 그리고 성장함에 있어서의 기쁨이 또 생겨날 줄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는 또 뭐냐 하면 변질되지 말아야 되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순종하는 거죠. 순종하는 거. 네. 논에 심겨진 벼는 자기가 순종하고 싶어서 순종하는 건 아닐 거예요. 그죠? 식물이니까. 근데 의지가 있는 우리로서는 하나님의 의지에 전적으로 맡기면서 살아가는 삶은 뭐냐? 그것은 순종이죠. 순종. 그러니까 순종의 반대가 저는 변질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결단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기다리지 못하는 가운데 변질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러면 끝나는 거죠. 오늘 알곡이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우리가 또 알곡 문학상도 시상을 해, 이렇게 만들어서.
주님의 등불교회에서 수고하시는 임진문 목사님, 주님의 등불교회는 물심양면으로 지난 6년 동안 우리 문인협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수고해 주신 귀한 교회입니다.
하셨죠? 열매로 알지. 여러분이 맺는 열매가 무엇인가를 보면 여러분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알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 알고 계시니까 여러분 이런 아름다운 열매 맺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필요 없는 거는 다 없애고 저희가 진짜 알곡 같은 그런 순서만 남기고 그래서 시간을 저희가 낼 수 있으면 1시간 안에 끝내려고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네.
제가 첫 번째 아마 할 때 우리 이병일 목사님이 불러주셔서 아마 초대였죠? 예, 그때 왔었고 지금 또 6년 만이 벌써 6년이 됐네요. 하여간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하여간 오늘 6월에 전형적인 시애틀의 여름 날씨가 왔습니다. 좀 덥지만 그래도 여름이 온 것 같고요. 기독교 문인협회 6주년 창립과 제1회 신인 알곡, 우리 신인문학상이죠. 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아마 옆에 많이 계셨던 우리 협회 회원들께서 간절한 기도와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런 마음의 기도 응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희 교회에 오셔서 한 달에 한 번씩 오셔서 모임을 하시는데 그때 늘 기도하시고 예배를 시작하시는 그 모습에 너무너무 감동을 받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어떻게든지 이런 시와 수필과 문학을 통해서 하나님을 전달할 것인가, 그런 고민과 그런 기도가 이렇게 열매를 맺었다고 하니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에게도 축하 인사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 하고 이것은 바로 저희들의 아까 우리 목사님 말씀하셨지만 우리의 그냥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창조의 힘을 여러분들이 보여주고 계신 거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그 창조력, 그 창조적인 힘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보여주신 이 사랑, 이 아름다운 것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오늘 그 일을 하고 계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특별한 날, 특별한 시간에 또 특별하신 분들과 이렇게 함께 하고 있으니 참으로 복된 날이라 생각합니다. 이곳에 오신 여러분들을 뵙고 제가 잠시 뵙고 느낀 것은 위로부터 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한 분 한 분 웃음 속에서 비쳐서 정말 보는 제가 기쁨이 배가 됩니다. 받은 은사를 잘 가다듬고 글로 지면을 채우면 가득 담긴 보석 같은 글들은 우리 눈을 통해서 가슴을 뭉클하게 하며 살아 움직이게 하는 그런 일들을 일어나게 합니다. 그 유퀴즈라는 그 프로그램에 유재석이 그 개그맨이 초등학교 6학년 여학생을 만나서 인터뷰한 그런 내용인데요. 잔소리와 그 충고의 그 차이가 무엇이냐고 그 어린 학생에게 물었더니, 잔소리는 기분을 상하게 하고 충고는 마음을 더 상하게 하는 게 충고라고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쓰는 말과 글이 아무리 바른 말, 옳은 말, 정확한 말이라도 사랑이라는 은혜라는 보자기를 싸지 않으면 그것이 다 또 다른 누군가를 상하게 하게 되지요. 글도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성과 감성과 영성으로 여러분들의 그 잉크로 이번에 또 새롭게 또 등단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계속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지성과 감성과 영성으로 비치셔서 낙심에 빠진 사람들에게 용기를, 또 꿈을 잃어버린 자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귀한 글들을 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수상 김영국의 사랑의 서곡. 사람은 사랑으로 존재한다. 사랑은 곧 생명력이기 때문이다. 시인도 사랑으로 시의 생명을 창조한다. 예심에서 선정된 김영국의 사랑의 서곡에서 작가는 사랑을 시적 주제와 모티브로 구축하고 적격한 이미지들을 사용하여 아름다운 사랑의 서정적 시세계를 창조한다. 주목되는 점은 작가의 사랑은 희망을 전하는 자이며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워주는 자라 하여 그의 구원의식을 표출시키고 사랑을 종교적 위로 상승시킨다는 점이다. 아울러 사랑을 날개의 이미지로 형상화하여 비상에 강한 생명력을 전달하는 적절한 시적 표현력을 지녔다고 평가되어 김영국을 워싱턴 기독문인협회 제1회 알곡 문학상의 우승상 대상자로 선정하는 바이다. 가작 한영안의 봄의 소리. 좋은 시는 시적 대상에 대한 작가의 감성과 지성의 조화로운 인식과 적절한 표현미에 있다. 이번 응모된 한영안의 봄의 소리에서 작가는 봄의 세계를 시각적, 청각적 감성으로 감지한 시적 제재를 정신적 세계로 상승시키고 있다.
주목되는 점은 작가는 봄의 계절을 적절한 지기와 은유의 비유를 통해 수채화와 교향악의 시각적, 청각적 앙상블로 표현하고 있다는 점이다. 결론적으로 이 작품은 봄의 소리가 작가의 노래로 등가화되고 봄의 다채로운 특성이 서정적 이미지와 은율로 직조된 표현미가 높이 평가되어, 그러나 응모자의 세상과 삶에 대한 애정이 있고 시 창작에 대한 열망이 있어 앞으로 관찰력과 사유력을 함양하고 시 표현 습작에 노력을 한다면 좋은 작품을 창작할 수 있다고 평가되어 정인순을 장려상의 대상자로 선정한다. 그리고 수필, 간증수필 김경희, 그 내 삶을 이끌어온 힘. 이 간증수필은 이민 생활의 애환과 믿음을 통한 삶의 기쁨, 영적 선한 싸움의 승리를 공감하는 글이었다. 이민 생활에서 하나님께 초점 맞추고 살아온 삶이 일상생활에 하나하나 삶의 능력이 되어 힘든 과정을 견디어내는 원동력이 되었음을 진솔하게 간증한 글로서.
회장 박순자.
네, 한영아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저는 문학의 소질이 있다고 생각한 적이 없고 이 시를 쓰게 된 동기가 제가 retired를 한 다음에 여행하는 것을 좋아하면서 사진을 찍으면서 그때그때마다 그 느낌과 생각들을 메모하고 적어놨던 것인데.
상패 제1회 알곡 문학상 정인순 시부문 장려상.
예, 축하드립니다. 예, 간단하게. 네, 네, 축하드립니다. 이경자 선생님께서는 저희 협회 그 회장님으로 2년이나 봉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남다르게 그 감명이 깊으실 것이고, 그리고 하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으세요. 조금 말씀 길게 하셔도 됩니다. 축하의 말씀과 하시고 싶은 말씀 다 말씀해 주세요.
사실 제가 2년 한 것은 뭐 제가 잘해서 한 것이 아니고 팬데믹 때문에 피치 못하게 1년은 공차를 타고 2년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도 그 노는 동안 저희는 열심히 미디어에 작품 발표는 어느 해보다 많이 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번에 새로 이렇게 저희 문인협회 이렇게 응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문인협회는 아주 인원은 적지만은 아주 가족적인 분위기로 아주 좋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함께 공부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저희가 함께 정답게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워싱턴주 기독문인협회 회장 박순자 축하합니다.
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아우, 정말 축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나오시는데요. <laughs> 네, 예, 일단 그거 받으시고 그 다음에 먼저 수상 소감 한마디 먼저 해주시겠습니까? 잠깐 기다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더운 날에 여러분들 많이 오셔가지고 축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말 살아오면서 글을 쓰고 싶다는 욕망은 참 많았어요. 제가 책을 좋아하고 글 쓰는 거 참 좋아해요. 그리고는 거의 뭐 일기를 쓰고 계속 지금까지도 살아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정말 이번에 이 알곡문학상 신문에 난 거 보고는 그냥 한번 써봐야겠다. 예, 계속 쓰고 있던 글도 있었고요. 그래서 갑자기 그냥 잠이 안 오는 날에 한번 <laughs> 몇 시간을 썼었어요. 예.
봄의 소리, 개나리빛 노란 물이 뚝뚝 배인 투명한 수채화처럼 산등성이마다 온통 유채꽃이 잔치를 벌이고 있는 봄의 교향악이 연주됐고 바람결에 흩날리는 꽃잎마다 춤추는 봄 처녀의 분홍빛 마음이 그리움으로 꽃피어 멍울진 마음을 녹이고 나의 노래되어 화답하니 봄의 소리가 귀에 쟁쟁하네.
오늘 특별히 오늘의 주인공들이신 수상자분들께 진심으로 축하하고 큰 박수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쁘신 중에도 오늘 이렇게 정말 귀한 시간을 내셔서 이렇게 한 자리에 모여서 또 축하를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참석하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많은 목사님들이 참석하셔서 말씀으로 축도로 또 축사로 이제 또 이제 식기도로 또 해주실 텐데 너무나 정말 이렇게 오셔서 많은 정말 목사님들이 참석하신 것에 너무나 감사를 표합니다. 사실 앞으로 우리 기독문인협회가 더 좀 성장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기독 문인협회가 되도록 여러분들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 가지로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아름답고 화창한 날씨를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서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며 또 예배드리고 또 서로 격려하며 교제하는 귀한 시간 갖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선하신 뜻이 있으셔서 워싱턴주 기독교 문인협회를 세워주시고 창립 6주년에 이르기까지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지금껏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서 앞으로의 여정과 발걸음 위에도 함께해 주실 줄 믿고 더욱더 의지하며 나아가는 기독문인협회가 될 수 있도록.